안녕하세요. 저희는 경남대학교 힙합 동아리 We are the Ghost, Ghost, Ghost! 반갑습니다. Everybody say oh yeah! Oh yeah! Say oh yeah! Oh yeah! 네, 저희는 창원에서 랩스타를 맡고 있는 고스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는 관객들과 소통하는 힙합 그 자체를 보여주는 팀입니다. 왜냐면 저희는 일단 신나거든요. 얼만큼?
고스트의 장점은요, 성대가 악기입니다. 그렇다 보니 오래된 음악이라든지 릴스로 유명한 음악, 다양한 장르를 또 라이브로 보여드릴 수 있다는 점이 저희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저희 고스트는요, 마이크와 스피커가 있으면 어디든지 달려갑니다. 창원에서 저희가 바로 갈 테니까 꼭 한번 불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한 번만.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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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저희 고스트는 언제든 콜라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음악, 공연, 영상까지 언제든 기다리고 있으니 연락 주세요. 아이, don't call me 아니잖아.
자, 지금까지 고스트였습니다.
나라 고스트!
Ghost we are.
잘했잖아 아까.
아, 와.